개스미응이응.
제가요, 제 친구한테 제가 그, 그 쪼라는 친구가 있거든요. 쪼 친구한테 제가 제 월페이퍼를 이제 공짜로 줬거든요.
술게임으로 니코니코니 하고 인스스에 올려본 적 있냐?
근데 그랬더니 걔 노트북을 그걸로 해놓더라고. <laughs> 노트북, 노트북으로 해가지고 노트북에다가 그 월페이퍼를 적용을 시켜놨더라고.
유튜브만 들켜도 알고리즘이 너무 화려해요 유유.
그래가지고 개웃겼다니까 진짜. 그걸 정면 돌파를 해버려. 자랑스러운 내 친구일스.
뭐 하시는 분이에요?
<laughs>
아, 인형 가지고 노는 친구예요.
맞아요. 인형 좋아하고요. 예. 그래요. 맞습니다. 인형술사입니다. 예, 예. 저예요, 저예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있었고 또, 아, 나 흑역사 하니까 그래도 꽤 많은데? 여러분들 뭐 그런 경험은 다 있을 거 아니에요. 야한 거 보다가 부모님한테 걸렸던 적, 막 이런, 이런 적은 있을 거 아니에요. 살다가 한 번씩은 다 그런 적은 있, 없어? 저 보다가 걸린 적은 있, <laughs> 저는
너, 있구나.
그러니까 이게 컴퓨터가요. 아빠 방에 한 대가 있거든요. 예, 어릴 때 이제 집에 컴퓨터가 내, 내 소유의 컴퓨터가 없어. 그러니까 예, 저희는 다 각방을 썼습니다. 엄마 방 따로, 아빠 방 따로, 내 방 따로 이렇게 다 각방을 쓰는데 컴퓨터는 아빠 방에 있어요. 그래서 컴퓨터를 하려고 아빠 방에 딱 들어갔어. 불을 다 꺼놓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닙니다. 예, 그냥 얘기 안 할래요. 아, 싫어요. 안 할래. 안 할래요. 예, 아니, 아닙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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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저의 그 정말 심연이기 때문에 이거는, 이건 안 될 것 같아요. 예, 안 될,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될 거야. 그러니까 뭐였냐면 별것도 아니었어. 나는 동영상을 본 것도 아니고 이미지를 본 것도 아니고 뭔가 이제 영상 매체를 보지 않았어요.
핸드폰으로 보다가 어머니 있는 거실 티비에 크롬캐스팅 걸려서 본 게 처형.
저 영상 매체를 본 게 아니라 그 나 뭐였냐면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하다 보면은 옆에 연관 검색어라던가 아니면은 그 광고라던가 이런 걸로 좀 그 야한 게 떠요. 야한 게 뜬단 말이야. 그, 근데 어린아이 내가 그때 초등학생인가 그랬던 것 같아. 아빠 방에서 컴퓨터를 하다가 예 광고가 옆에 뜨는데 그게 자꾸 호기심이 가는 거예요. 막 막 막 막 미드가 막 이따만하고 막 막 살색이 막 보이고 그러니까 어, 은매나 이러고 막 이제 그 호기심에 눌러봤어요. 호기심에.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. 이게 내가 보지 못한 그런 광경들이 이제 막 펼쳐지니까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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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동안 제가 취미로 들였었거든요. 신세계에 내가 눈을 떠버린 거야. 도파민에 눈을 떠버렸어. 그래서 한동안 제가 그거를 취미로 취미로 잘 이제 컴퓨터 딱 들어가면은 이제 들어가서 이거 딱 하고 그리고 어디서 또 들은 건 있어가지고 검색 기록은 다 지워버려. 검색 기록 지우는 방법도 알라. 그 톱니바퀴 눌러가지고 검, 방문 기록, 방문 기록 삭제 이것도 있고요. 그래서 방문 기록까지 싹 다 삭제를 했어 내가. <laughs> 철저하게 했어요. 내가 철저하게. 철저하게 했는데 내가 내가 이제 그 다름없이 이제 다른 날과 이제 다름없이 어김없이 이제 컴퓨터를 하다가 이제 그 광고가 나오는 곳에 가가지고
우연이 아니라 되게 철저하게 봤는데?
이게 습관이 된 거지 이제. 그래서 이제 거기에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몸이 돼버린 거야. <laughs> 그, 그 광고를 누르지 않으면 안 되는 몸이 돼버린 거야 내가. 그래가지고 이제 그 <laughs> 광고를 어김없이 또 눌렀어요. 근데 아빠가 생각보다 일찍 퇴근을 하신 거야. 그래가지고 아빠랑 아빠가 아빠가 아빠 방에 들어왔어. 아빠 아빠 방에 들어왔는데 하필이면 그때 그 타이밍에 컴퓨터가 렉을 먹어가지고 그 창이 멈춰버린 거예요. 그 내가 빨리 X에다가 우다다다다다 막 이렇게 했거든. 근데 하필이면 컴퓨터가 렉을 먹어가지고 그 창이 그 상태로 멈춰버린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나 진짜 그래가지고 아빠가 나를 멍하니 보다가 나가셨거든? 아빠가 아빠가 나를 나를
우리 딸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
아무 말도 없이 그냥 아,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나만 그냥 이렇게 그냥 빤히 한 삼 초 보다가 나가셨거든.
빨리 모니터를 뽀겠어야지.
그러고 아빠가 방에 안 들어왔어. 내가 나가기 전까지.
컴퓨터가 배신했네.
아 진짜 어떻게 그 타이밍에 그렇게 화면이 멈춰버리냐고.
그래도 이젠 이사해서 당당하게 볼 수 있으니까 한잔해.
아니야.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저는 야한 거 뭐 영상 매체 이런 거는 절대 접한 적이 없어요. 자꾸 그때 그 피티에스디가 떠올라 가지고 자꾸 어디선가 우리 아빠가 나를 보고 있을 것 같고 막 막 막 아빠가 나를 막 지켜보고 있을 것 같고 그 피티에스디가 돌아 가지고 예, 트라우마가 돼 버렸어요.
지켜드려야지. 이우이우. 차라리 실수로 눌렀다고 믿고 싶었다. 오늘 내 최애 아이돌 환상이 다 무너졌다.
예, 예. 아 왜? <laughs> 내가 영상 매체를 본 건 아니잖아. 그냥 광고 같은 거였어. 광고 같은 거.
인텔이었음?
광고 인텔이었냐고. 아이 개웃기네. 그때도 인텔 씨씨야 문제가 있었겠냐고. 그래서 예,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. 제가 방에 나가기 전까지 아빠 방에 안 들어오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어 이제 방 안에서 혼자 '어떡하지? 어떻게 나가지? 아 아 어떡하지? 어떡 어떡하지? 나 이 방 밖으로 어떻게 나가지?' 이러면서 이제 매네라가 온 거야. 일단 컴퓨터는 껐어. 그러면서 이제 수없이 나를 이제 되돌아보면서 '아 그냥 모니터를 끌걸.
그때 안 들켰으면 에리스 암흑 진화했겠구나.
아 그냥 전원을 꺼버릴걸. 아 그냥 본체 전원 눌러버릴걸. 아 그냥 선 뽑아버릴걸. 내가 그때 왜 그랬지?' 왜냐면 아빠가 들어오고 나서도 내가 수없이 이게 X를 계속 계속 이렇게 눌렀단 말이에요. 이게 안 꺼지니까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빠가 들어왔는데도 계속
괜찮다 리사야. 나는 사십 대 남자가 웃통 까고 제로투 추는 거 보다가 걸렸는데 한동안 아버지와 얘기 안 했다.
<laughs> 이러고 내가 누르고 있었거든. <coughs>
이응이.
사십 대 남자 웃통 까고 제로 그 야 그거는 심하다. 야 그거는 그건 그거는 그거는 심하다 진짜. 어 야 그건 그건 심했어. 아무튼 간에 <clears throat> 그래 무용아 그건 심했다. 아무튼 간에 그래 가지고 어떻게 나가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침대에 누워 있었거든요 그때. 아빠 방에 침대가 있으니까. 침대에 이렇게 누워 있다가 <sighs> '어떡하지?' 하다가 아픈 척을 했어. 아픈 갑자기 아픈 척을 해서 <laughs> 내가 내가 아픈 티를 내면 아빠가 나한테 말을 걸겠지? 내가 아픈 티를 내면 아빠가 나한테 자연스럽게 말을 걸겠지? 아빠 날 걱정을 하겠지? 그러다 보면 아빠 머릿속에 그런 게 잊혀지겠지? 이제 아빠가 이제 날 걱정을 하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지겠지? 싶어 가지고 제가 침대에서 굴러 떨어졌어요. <laughs> 제가 제가 침대에서 침대에서 제가 굴러 떨어졌어요. 일부러 큰 소리를 내려고. 제가 침대에서 "그래." 이러고 큰 결심을 한 거지. <laughs> 큰 결심을 해서 내가 <laughs> 침대에서 떼굴떼굴 굴러 가지고 쾅 소리를 내면서 제가 굴러 떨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"으아." 이랬어. 그러니까 아빠가 들어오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아빠가 날 걱정해 주면서 예 잘 마무리가 됐다. 어 잘 잘 마무리가 됐다. 해피엔딩이다. めでたしめでたし. 예 그렇게 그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오늘따라 제 흑역사를 자꾸 얘기하게 되는데 예 해피엔딩 뒤에 그걸로 얘기한 적 없나요? 없어요. 없어, 없어. 한 번도 없어. 그런 적 없어, 없어. 절대 없어, 절대 없어. 없어, 없어, 없어.